처음으로 물웅덩이에 빠진 날.
오늘은 비가 안 온다고 해서 엄마, 아빠랑 산책을 나갔다. 땅은 아직 축축했지만 나는 그냥 신났다. 어제 비를 맞았던 건 까먹었다.
킁킁킁킁.
세상에 냄새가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다. 그러다 반짝이는 걸 봤다. 햇빛이 반짝, 물이 반짝. 나는 망설이지 않고 달려갔다. 그리고 앞발이 차가운 데 빠졌다.
퐁당.
엥, 이게 뭐야? 나는 앞발을 번쩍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았다. 물속이 미끌미끌했다. 근데 기분이 나쁘진 않았다. 퐁당, 퐁당. 나는 일부러 뛰었다. 물방울이 튀었다. 재밌었다. 아빠, 엄마가 웃었다. 나도 신이 나서 앞발로 물을 첨벙첨벙 쳤다. 그런데 몸이 점점 무거워졌다. 털이 다 젖었나 보다. 나는 푸드득 하고 온몸을 털었다. 물방울이 사방으로 튀었다. 엄마 옷에도 묻고 아빠 얼굴에도 튀었다. 엄마가 웃으면서 한숨을 쉬었다. 아빠는 나를 보며 물고기냐고 놀렸다. 나는 그냥 좋았다. 물에 빠진 것도, 물장구 친 것도, 엄마, 아빠가 웃는 것도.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이 조금 무거웠지만 마음은 더 가벼웠다. 오늘 나는 물웅덩이에 빠져도 괜찮다는 걸 배웠다. 일기 끝.
구독과 좋아요.
로 또 만나요.